조선 중기, 한 천재의 몰락에서 배우는 인생 처세술. 조선의 가장 아까운 인재 조광조, 능력과 열정만으로는 부족했던 남자에 대해 재미있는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사람을 이야기할 때면 역사가들조차 참 아까운 인재였다라는 말과 너무 정치를 몰랐다라는 말을 동시에 합니다. 과연 조광조는 어떤 사람이었고 왜 중종은 그토록 신임하던 신하를 죽일 수밖에 없었을까요? 운명의 만남. 때는 천사백구십팔 년 무오사화가 터졌습니다. 연산군이 사림파들을 대대적으로 숙청한 사건이죠. 이때 김굉필이라는 유학자가 평안도 희천으로 유배를 갑니다. 그런데 열일곱 살의 조광조가 아버지를 따라 그곳에 갔다가 우연히 김굉필을 만나게 됩니다. 김굉필은 김종직의 제자로 조선 성리학의 정통을 이은 학자였습니다. 조광조는 이 스승에게서 성리학을 배우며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됩니다. 주변 사람들이 조광조를 보고 미쳤다, 화를 잉태한 사람이라고 비웃을 정도였습니다. 왜냐하면 한여름 무더위에도 갓과 도포를 벗지 않고 하루 종일 단정하게 앉아서 책만 읽었거든요. 천오백사 년 갑자사화가 터지고 김굉필은 사사됩니다. 하지만 조광조는 스승의 가르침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게 오히려 화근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중종, 그를 발견하다. 천오백육 년 중종 반정이 일어났습니다. 신하들이 폭군 연산군을 몰아내고 중종을 왕으로 옹립한 겁니다. 그런데 중종에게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었습니다. 정통성이 약했던 거죠. 자기를 왕으로 만들어준 반정공신들 눈치를 봐야 했습니다. 중종은 고민했습니다. 이 반정공신들을 견제할 세력이 필요하다. 그때 눈에 들어온 게 사림파였고 그 중에서도 조광조였습니다. 실록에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천오백십오 년 중종이 성균관에 가서 유생들에게 시험을 냈습니다. 문제는 이거였어요. 공자는 나에게 나라를 맡긴다면 일 년이면 실적을 내고 삼 년이면 정치적 이상을 이룰 것이라고 했다. 그 방법을 말해보라. 조광조의 답안은 중종을 완전히 사로잡았습니다. 공자의 도는 천지의 도이고 공자의 마음이 바로 천지의 마음입니다. 천지의 도와 만물의 많음이 이 도에 따라 이루어지지 않음이 없습니다. 철학적이면서도 구체적인, 그러면서도 이상적인 답안이었죠. 중종은 즉시 조광조를 발탁합니다. 서른네 살의 관직에 나온 조광조는 파격적으로 승진합니다. 불과 사 년 만에 대사헌까지 올라갑니다. 조선왕조실록에 보면 이런 기록이 있어요. 조광조가 말하자 중종은 얼굴빛을 가다듬으며 들었고 서로 진정으로 간절히 논설에 날이 저무는 줄도 모르다가 환관이 촛불을 들고 들어가자 그제야 그만두었다. 이게 천오백십구 년 칠월 이십일일 기록입니다.
경연에서 조광조와 중종이 토론하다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밤이 되어버린 거예요. 이 정도면 중종이 조광조를 얼마나 신뢰했는지 아시겠죠? 과격한 개혁, 쌓이는 원한. 조광조는 정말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가 추진한 개혁을 보세요. 첫째, 향약 보급. 여시향약을 전국 팔도에 실시해서 지방 질서를 성리학적으로 재편하려 했습니다. 둘째, 소격서 폐지. 소격서는 도교식 제사를 지내는 곳이었는데 조광조는 이건 미신이다라며 폐지를 주장했습니다. 중종은 처음에 반대했어요. 선대 왕들이 해온 일인데 쉽게 바꿀 수 없다는 거죠. 하지만 조광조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경연에서 계속 주장했고 결국 천오백십팔 년 구월 중종이 굴복합니다. 이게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중종의 자존심이 크게 상한 거예요. 신하가 왕의 뜻을 꺾어버린 셈이니까요. 셋째, 현량과 실시. 과거 제도를 보완해서 천거로 인재를 뽑는 제도입니다. 천오백십구 년 사월 스물여덟 명을 선발했는데 대부분 조광조 사람들이었습니다. 훈구파 입장에서는 코드 인사 아니냐고 생각할 만했죠. 그리고 마지막 가장 치명적인 실수. 위훈 삭제입니다. 마지막 도박 위훈 삭제. 천오백십구 년 시월 조광조가 대사헌으로서 엄청난 주장을 합니다. 중종 반정 공신 백오 명 중 칠십육 명은 가짜 공신입니다. 공로도 없이 이름만 올렸습니다. 이들의 공신 칭호를 박탈해야 합니다. 생각해보세요. 중종을 왕으로 만들어준 사람들의 사분의 삼을 가짜라고 한 겁니다. 실록을 보면 중종이 처음에는 그건 너무 심하다며 반대했습니다. 하지만 조광조와 사림파의 공세가 워낙 거세니까 며칠 후 중종이 갑자기 윤허해버립니다. 역사학자들은 이렇게 봅니다. 중종이 이때 이미 조광조를 제거하기로 마음먹었다고요. 위훈 삭제를 허락한 게 함정이었던 겁니다. 조광조를 완전히 고립시키려는. 그날 밤 신무문의 비밀회의. 천오백십구 년 십일월 십오일 밤 궁궐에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실록의 기록을 그대로 옮겨보겠습니다. 밤 이경 금중이 소요함으로 승지들이 허둥지둥 나가보니 연추문이 이미 활짝 열리고 문졸들이 정돈에 서 있었다. 근정전으로 향해 들어가며 바라보니 청의의 군졸들이 전패 아래에 좌우로 옹립하여 있었다. 승지들조차 모르는 비밀회의였습니다. 홍경주, 김전, 남곤, 심정 같은 훈구파 대신들이 밤에 몰래 신무문으로 들어와 중종을 만났던 겁니다. 그들은 말했습니다. 조광조 일파가 당파를 만들어 조정을 문란케 하고 있습니다.
중종은 즉시 조광조와 그 일파를 체포하라고 명령합니다. 새벽에 갑자기 체포된 조광조는 무슨 일인지도 몰랐을 겁니다. 실록에 보면 성균관 유생 일천여 명이 광화문 앞에 모여서 항의했다고 나옵니다. 하지만 소용없었죠. 주초위왕의 진실. 우리가 흔히 아는 이야기가 있죠. 나뭇잎에 벌레가 주초위왕 네 글자를 파먹었다는. 주자와 초자를 합치면 조자가 되니까 조씨가 왕이 될 것이라는 참언이라는 거죠. 그런데 재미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정작 중종실록에는 없습니다. 어디 나오냐면 사십구 년이 지난 후 선조실록 천오백육십팔 년 기사에 처음 등장합니다. 남곤이 나뭇잎에 꿀로 글자를 써서 벌레가 갉아먹게 했다고요. 역사학자들은 이렇게 봅니다. 이건 후대에 윤색된 이야기일 가능성이 높다고요. 왜냐하면 당시에 그런 일이 있었다면 중종실록에 반드시 기록됐을 텐데 없거든요. 진실은 이렇습니다. 중종이 조광조를 제거하기로 결심했고 훈구파가 그걸 실행했다는 거죠. 주초위왕은 나중에 만들어진 극적인 장치였을 겁니다. 능주에서의 마지막. 조광조는 처음에는 사형이었습니다. 그런데 영의정 정광필이 강력하게 반대했어요. 조광조는 나라를 위해 일한 사람입니다. 사형은 너무 가혹합니다. 결국 전라도 능주로 유배가 결정됩니다. 그런데 한 달 후 사약이 내려집니다. 조광조의 제자였던 양산보는 스승이 사사됐다는 소식을 듣고 개처럼 사느니 흙이 되겠다며 모든 관직을 버립니다. 고향 담양으로 내려가 소쇄원을 짓고 평생 세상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조광조가 사약을 받고 남긴 절명시가 있습니다. 애군여의부 임금 사랑하기를 아버지 사랑하듯 했고, 우국여우가 나라 근심하기를 집안 근심하듯 했네. 서른여섯 살이었습니다. 중종의 후회, 그리고 복권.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조광조가 죽고 나서 중종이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실록을 보면 중종이 조광조가 나를 위해 얼마나 충성했는데 라고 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후회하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기묘사화의 주역들인 남곤, 심정 같은 사람들도 하나둘씩 제거합니다. 천오백사십 년 조광조가 죽은 지 이십일 년 후 성균관 생원 신백령 등이 조광조의 복권을 청하는 상소를 올립니다. 중종이 긍정적으로 생각했지만 그해에 중종이 세상을 떠납니다. 천오백사십오 년 인종이 즉위합니다. 인종은 죽기 하루 전에 유언을 남깁니다. 조광조를 복권하라. 내가 부왕께 이 말씀을 드리고 싶었지만 허락하지 않으셔서 못했다. 이제라도 조광조의 관작을 돌려주어라. 그런데 인종이 재위 여덟 개월 만에 세상을 떠나고 명종이 즉위하자 다시 추탈당합니다. 완전한 복권은 천오백육십칠 년 선조가 즉위한 후에야 이루어집니다.
영의정에 추증되고 천육백십 년에는 문묘에 종사됩니다. 조광조의 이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능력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조광조는 천재였어요. 성리학의 대가였고 개혁 의지도 투철했죠. 그런데 정치력이 없었습니다. 주변을 읽는 눈이 부족했고 타이밍을 잡는 감각이 없었습니다. 둘째, 적을 너무 많이 만들면 안 됩니다. 소격서 폐지로 중종의 자존심을 꺾었고 현량과로 훈구파를 자극했고 위훈삭제로 완전히 적대관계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일흔여섯 명의 공신을 한꺼번에 적으로 돌렸으니 살아남을 수 있었겠습니까? 셋째, 왕의 체면을 건드리면 안 됩니다. 경연에서 매일 전화, 이것도 모르십니까? 저것도 잘못하셨습니다라고 하니 중종이 얼마나 자존심이 상했겠어요? 실록에 조광조가 나를 어린아이 다루듯 한다는 중종의 말이 나옵니다. 넷째, 속도 조절을 해야 합니다. 조광조의 개혁은 십 년에 걸쳐 해도 될 일을 사 년 만에 다 하려고 했습니다. 너무 급했던 거죠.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조광조는 오백 년이 지난 오늘날에도 우리에게 많은 걸 가르쳐 줍니다. 직장에서, 조직에서 우리 주변에는 조광조 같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능력은 뛰어난데 정치력이 없어서 밀려나는 사람들. 원칙은 지키는데 융통성이 없어서 고립되는 사람들. 열심히는 하는데 적을 너무 많이 만들어서 무너지는 사람들. 반대로 생각해보면 우리 자신도 조광조가 될 수 있습니다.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일을 너무 밀어붙이다가 주변을 다 적으로 만들고 결국 혼자가 되는 조광조의 제자 이황과 이인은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나라를 다스릴 재주는 타고났으나 학문이 완성되기 전에 정계에 나섰기 때문에 실패했다. 어쩌면 조광조에게 필요했던 건 시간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좀 더 기다렸더라면, 좀 더 배웠더라면, 좀 더 사람을 알았더라면. 중종도 나중에 후회했습니다. 조광조 같은 신하가 다시 없다고요. 하지만 그때는 이미 늦었죠. 조광조는 죽었고 조선의 개혁은 멈췄으니까요. 우리는 조광조처럼 열정적이어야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현명해야 합니다. 능력과 열정, 그리고 정치력. 이 세 가지가 함께 갈 때 비로소 오래 살아남을 수 있고 진짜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조광조는 너무 일찍 갔습니다. 하지만 그가 남긴 교훈은 지금도 살아있습니다. 이것이 조선 역사가 우리에게 주는 가르침입니다.